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네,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산동도서관마을 10분 라디오 마침표입니다. 저는 MC 최수빈.
눈 비비며
인승민입니다.
오늘의 코너는 도서관의 사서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하는 사서레터 시간인데요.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세잘되며 학교 가고
슬프게도 오늘 인터뷰가 사서레터 코너의 마지막 시간이라고 합니다.
오, <laughs> 마지막 <laughs> 피날레를 장식해 주실 오늘의 사서 선생님은 누구실까요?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바로 1층 미디어 자료실에 계시는 문선미 선생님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뿅!
그럼 선생님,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리 구산동 도서관마을 1층 미디어 자료실에서 근무하는 사서 문선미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은요. 선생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소개해 주세요.
저는 미디어 구산동 도서관 마을의 그 비도서, 저희가 지금은 비도서가 대부분이 DVD거든요. DVD를 관리하고 또 1층에 있는 멀티미디어실이라고 인터넷 컴퓨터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자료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질문입니다. 미디어실에서 근무하시니까 미디어실 소개와 미디어실 사용 시 또 꿀팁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희 구산동 도서관 마을 미디어실은 미디어 교육실이 있고요. 그리고 멀티미디어실이 있어요.
네.
그리고 다량의 장수를 보유한 그
네.
DVD가 있습니다. 멀티미디어실은 인터넷과 그 영상 시청을 하실 수 있고 노트북 좌석이 있고요. 뭐 스캔이라든가 그 다음에 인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되어 있고요. 미디어 교육실은 그 컴퓨터가 책상에 비치되어 있어서 그 컴퓨터를 활용한 교육이 가능하고, 예, 그래서 많은 그 주민들이 이용하고 계시고요. 교육장으로 이용하고 계시고, 저희 DVD 같은 경우에 그 은평구에서는 예, 처음으로 DVD를 대출 반납을 실시해서 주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지금까지 미디어실 소개와 꿀팁을 알아봤는데, 자주 미디어실 이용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미디어실에 굉장히 많은 영화들이 있잖아요. 평소에 영화가 몇 편이나 있는지 항상 궁금했거든요. 미디어실에는 총 영화가 몇 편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아, 네. 음악 자료와 다큐멘터리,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영화를 포함해서 총 1250여 종이 있습니다.
되게 많네요.
그 중에서도 영화가 600여 점이 넘으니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오늘도 방금 영화 두 편 빌려왔거든요.
네네.
사실 영화가 아무래도 좀 관리하기가 그런지 좀 두 편밖에 못 빌리는 게 좀 아쉬운데 혹시 세 편이나 네 편으로 늘릴 생각은 없으신지.
어, 저도 직접 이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많은 이용자분들께 질문을 해봤지만, 두 편 이상 빌려가시면 거의 대부분이 한두 편 보고, 그 다음은 못 보고 그냥 가져오시더라고요.
아,
이게
아,
아무래도 기간이.
대출 기간이 7일이기 때문에, 7일이기 때문에 7일 동안 그 두 편 이상을 보기란 쉽지 않아요.
네.
집에서 예, 아이들이고 어른들이고 그 일상을 하면서 영화를 더 많이 보기가 어려우시다고 결국은 네 편씩 세 편씩 가져가신 분들이 두 편만 봤다며 <laughs> 반납하시는 경우가 예, 많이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아, 네.
그래서 적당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예, 뭐 이제 때에 따라선 이용 날짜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앞으로는 변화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겠네요.
네.
네, 그러면은 영화를 저는 구입하시는 선정 기준도 궁금한데요. 어떻게 되나요?
아, 네. 일단 지금 현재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용자분이 신청해 주시는 거 위주로. 그 다음이 자료실별 그 신청이 들어오는 DVD가 있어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담당자로서 그 중에서도 또 선정을 한다면, 어, 뭐 원작이 있는 영화라든가, 그 다음에, 조금 더 청소년들한테 요런 거 좀 청소년들이 바란다? 이런 영화들, 이런 그렇죠.
아, 약간 권장도서 같은 느낌으로요? 네네.
네네.
음.
그 아무래도 그런 거 위주로 좀 뽑게 됩니다. 네.
그런데 제가 정말 듣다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혹시 영화, 이렇게 연령, 이렇게 영화의 수위는 어디까지 이렇게 드리시나요?
네. 네. 어, 물론 전체 관람가부터 청소년 관람 불가까지 다 있습니다.
어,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DVD는 별도로 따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고요. 뭐, 네.
신분증 검사를 하지 않나요? <laughs>
신분증 검사를 하지 않아도, 예, 회원증을 검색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laughs> 연령이
아,
그렇죠. 연령,
검사되시기 때문에, 예, 피할
아,
아,
수 없습니다. <laughs> 네.
안타깝네요.
5년 뒤에 빌리는 걸로. <laughs>
저는 또 갑자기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이제 주민들의 신청을 받아서 DVD나 뭐 영화를 할 수 있다 했잖아요.
네. 네.
그런 신청 방법도 혹시 간단하게 소개 가능하신지?
아, 네. 보통은 데스크에다가 문의해 주시고 신청을 해 주세요.
아, 네네.
뭐, 그 층별로 저희가 데스크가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청소년들도 신청이 가능하고, 어린이 자료실, 뭐, 종합안내 데스크, 내지는 미디어 자료실에서 다양한 그 이용하시는 이용자들이 다 신청을 해 주시기 때문에 누구나 편리하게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일단 신청해 주시고, 근데 그 신청을 해 주실 때 보면은 DVD로 나와 있지 않은 걸 신청을 많이들 해주세요.
아,
음,
영화로 나오면 DVD로 다 구입이 가능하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바로 시중에 나와 있는 영화관에 뭐 이제 영화관에서 상영하는 영화를
저,
최신작들.
네, 예. 영화를 신청을 해주시는데 DVD로 나온 영화만 신청을 해주시면 네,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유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저는 또 궁금한 게 선생님은 이제 미디어실 업무가 적성에 잘 맞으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어, 이게 이제 잘 맞는다, 안 맞는다, 딱 뭐, 굳이 물으신다면, 네, 51대 49로 잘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아무래도, 영화도 좋아하고, 음악을 듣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문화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네, 이게 이제 미디어실에서 어떻게 보면은 미디어라는 게 문화와 직결되기 때문에, 저의 적성이 굉장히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다행인 거죠?
네, <laughs> 좋은 겁니다.
<laughs> 네, 네.
네.
아까 오프닝에서 말했듯이 저희 오늘 녹화가 사서레터 마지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서레터의 주인공이 되신 기분이나 소감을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소감, 기분이나 소감은 굉장히 떨리고, 아, 이런 걸 하게 됐구나. 나도 하는구나. 뭐 이런 거.
드디어 왔구나.
<laughs> 네.
열려 있습니다.
영광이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이 영광의 그 뒷면에 제가 이제 좀 쫄은 것도 있습니다. 왜 나만 빼고 다 하느냐. 나는 언제 하느냐.
네.
끊임없이
저 다 제의가 들어갔는데 나한테는 한 번도 안 왔고.
안 났다. 네, 그렇죠.
<laughs>
그런 식으로. <laughs>
아닙니다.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서
네.
그럼요.
기다리신 거니까.
네, 그렇죠.
<laughs>
이런 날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그럼 인터뷰 응해주신 문선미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C 인승민.
최수빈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Darling, so don't let go.
되게 잘하셨어요. 저희보다 더.
아, 그래요?
맞아요.
<laughs>
<laughs> 무지 더듬었는데.
So can I call you mine now, darling, for a whole lifetime? My heart finally trusts my mind. And I know somehow it's right. And oh, we got time, yeah.